이천십육 년 시월 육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뉴스가 크게 터졌죠. 지난번에 뭐 지진 이런 사건 이후에 또다시 예, 경상남도권 큰 피해가 발생을 했습니다. 예, 지진에 이어서 호우 그리고 강이 예, 범람하는 그런 이제 일이 있었죠. 오만 쓰레기가 다 떠내려왔습니다. 수처리 관련주 당연히 지금 움직였고, 예, 뭐 뉴보텍 올라가긴 했는데 조정이고, 코엔텍, 울산 쪽에는 아무래도 현대자동차라던가 이런 시설물들이 투자가 굉장히 많이 돼 있습니다. 네, 울산에 만약에 이런 이제 재해를 받게 되면은 이 지금까지 만들어놨던 뭐 자전거 도로 하며 조경부터 뭐 나무들 그리고 요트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레저부터 조경 시설들이 한 방에, 예, 한 방에 지금 그 쓰레기가 돼버린 거죠. 쓰레기가. 예, 그런 시설물에 대한 피해가 굉장히 큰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예, 볼 때나, 예, 우리가 눈으로 볼 때 깨끗할 때나 무슨 뭐 시설물이고 장식이고 인테리어고 뭐 조경까지 만약에 이게 똥물이 가득 차버리면은 다 뭐겠어요. 예. 화려한 인테리어 용품, 예, 조경도 다, 예, 폐기물이 됩니다. 만약에 울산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한 종목, 그 종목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그 종목이 바로 코엔텍이 되겠습니다. 코엔텍. 현재 장 시작까지 한 이 분 몇십 초? 네, 일 분? 아, 시작했네요. 이천이백육십오 원이 포지션입니다. 아이고, 말하는 도중에 시작해버렸어요. 이천이백육십오 원이에요. 자, 이천이백육십오 원에 네, 체크를 하면은 매수를 해야 됩니다. 이천육백육십오 원. 자, 이천육백육십오 원. 자, 체크를 했네요. 한 번 더 기다립니다. 한 번 더. 야, 이거 이야기한다고 이천육백육십오 원을, 예, 아이구야, 참. 일단 round figure 밑으로 쭉 깔렸네요. 호가창에 이천육백사십오 원까지. 손절가는 이천오백팔십오 원, 매수가는 이천육백육십오 원. 어휴, 체크했네. 잘됐다. 네. 아유, 이 얘기하다가 놓치는 줄 알았어요. 이칠사오 매도가. 자, 요렇게 해놓고 손절가 이오팔오, 이오팔오 요렇게. 여기가 무너지면은 손절을 해야 될 것이고, 매수가는 이천육백육십오 원이고, 얘기하다가 이 분 남은 줄 알았는데 <laughs> 바로 시작했네요. 예, 다행히도 이천육백육십오 원 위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현재 예, 계획대로라면 여러분들이 매매 기법대로라면 이천육백육십오 원에 매수가 되었고 매도가는 이오팔오. 그리고 장시장 분위기라든가 현재 진행 상황 이런 것들을 확인했을 때 매도 단위는 이칠사오와 이팔공공까지 분할 매수로, 아, 분할 매도로 접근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지지와 저항 확실하게 나와줬고, 아유, 이거 한번 보세요. 여기. 네, 여기 이육육오 얘기하다가 예, 놓칠 뻔했어. 얘기하다가 네, 시가가 이육칠오. 네. 그리고 이육육오의 매수 손절가는 이오팔오. 현재 울산에 있는 코엔텍, 이 회사는 울산에 있는 어떤 업체 이런 것들 다 알고 있어야 돼요. 네, 코엔텍은 울산에 있는 어떤 업체? 폐기물 업체. 후성그룹 계열의 폐기물 관련 업체다. 매립처리, 소각처리, 유틸리티 공급사업 최대 주주는 후성 에이치디에스. 홈페이지 들어가면 딱 나오죠. 홈페이지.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 설마 단타매매든 어떤 종목이든 종목을 거래하면서 그 회사 홈페이지에 한 번도 안 들어가 보시는 분 있으시면 큰일이죠. 네. <laughs> 반드시 회사가 뭐 하는지 정도는 알고 거래를 해야 된다. 위치는 아래에 나와 있다시피 울산광역시 남구 회사 소개. 당사는 폐기물 처리 시설. 현대자동차 공장 몇 개가 물에 잠겼다 그러죠. 뭐 훅 잠긴 게 아니고요. 폐기물 분류, 폐기물 반입, 모든 조경, 모든 인테리어, 모든 시설물들이 이렇게 이제 파손이 되면은 복구가 안 되는 것들은 대부분 다 어떻게? 네, 그냥 폐기물인 거예요. 폐기물. 지금 여러분들은 추적법, 네, 추적법 현재 보고 있습니다. 자, 이육육오에 매수되었고 올라가고 있죠. 이육팔오. 첫 번째 매도 가격은 이칠사오. 오늘은 뭐 확, 확정된 거잖아요. 그렇죠? 이미 사태가 확정되었고 눈앞에 부산과 울산 이런 쪽에서 보시면은 눈앞에 폐기물들이 그냥 가득합니다. 이미 확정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건 뭐 다른 쪽으로 뭐 틀어서 간다던가 그런 경우는 잘 없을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이야기 터졌으면은, 그리고 현재 전부 이제 밖에 보시면은 근처에 뭐 마린시티라던가 뭐 울산의 강변 쪽에 계신다는 분들이나 뭐 북구 피해가 크신 분들 창밖에 보면은 지금 폐기물을 청소하시는 인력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으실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주가 움직임 계속 살펴봅니다. 대응을 이렇게 하면 돼요. 이오팔오 손절가는 이오팔오 그리고 이육육오 매수했고, 이오팔오 손절, 매도가는 이칠사오, 이팔공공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반드시 아홉 시 십 분 이전에 매수가 되어야 된다. 그쵸? 네, 아홉 시 십 분 이전에 반드시 매수가 되어야 된다. 쭉쭉 올라라. 뭐 팔만 주밖에 안 되네요. 네. 자, 이칠사오.
이럴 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내보내는 거죠. 조금씩 조금씩. 네, 조금씩 조금씩. 자, 이칠사오를 찍어야 됩니다. 이칠사오. 이미 단타 매매는 진입 전에 가격을 정해놓고 들어가야 돼요. 네, 자기가 뭐 마음대로, 예, 마음대로 가격이라던가 계획을 변경하시면 안 됩니다. 자, 찍었죠? 오케이. 자, 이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제? 이칠사오를 찍었잖아요. 그럼 이칠사오에 일단은 원래라면은 반 정도가 나가고, 그 다음에는 대응 방법이 틀려지죠. 손절가가 위로 올라가야 되지. 자, 이칠사오를 찍었잖아요. 우리가 매매를 시작하기 전에, 시작하기 전에 이 가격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계획을 바꿔서, 바꿔서 아까 이오팔오, 이오팔오가 어떻게 돼야 돼요? 이, 이육육오, 우리 매수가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다시 한 번의 지지가 되는 거죠. 지지가. 이 선, 이 선이 이제 어떻게 돼? 예, 깨지면은 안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절반, 절반이 매도가 나가고 나머지는 이제 이천팔백까지, 이천팔백까지. 자, 물론 개인 취향에 따라서 그 전략 전술을 바꿀 수 있겠지만 요렇게 하셔야 돼요. 뭐 요렇게 왔다가 반밖에 못 팔았는데 내려왔다 아쉽다. 그럴 필요는 없어요. 절대로. 네. 자, 이육육오가 깨지면 나가고, 네, 이칠사오까지 우리가 정확하게 아침에 계산했던 가격까지 주가가 올라왔습니다. 아유, 반동, 변동폭이 크네요. 네. 이제 여러분들이 아침에 만약에 추적법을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거래를 했다. 그러면은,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제 아홉 시 십 분 넘어가면 낙하법도 대응하셔야 되고, 뭐 돈속법도 대응하셔야 되고, 하방 삼청약의 지공법, 비승법, 종가법 대응하셔야 되고, 할 게 많죠. 네, 일단 아침에 시작을 하게 되면은 추적법으로 매매를, 예, 몸풀기로 한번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매매 기법으로 또 돌아오고, 교재에 실려있는 내용대로 처음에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예, 가장 안정적인 기준에 맞춰서 교재가 나온 거기 때문에 그 교재의 내용대로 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실력이 쌓인다면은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여러분들 개별적으로 자율재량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가 있겠죠. 처음 뭐 공부한 지 얼마 안 된 시점부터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해버리시면 안 돼요. 나중에 하다 보면은 자기만의 이론도 만들어지고 자기만의 그런 이제 스스로의 가이드라인을 딱 만듭니다. 어느 순간부터 그런 시점이 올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매매를 잘 하지 않는다. 예. 좋은 종목이 나오지 않으면, 호재가 확정되지 않으면, 뉴스가 확정되어 있지 않으면은 그 종목을 건들지를 않게 되는 거죠. 애매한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아예 건들지 않게 돼요. 그래서 매매의 횟수가 줄어든다. 이것 자체가 굉장히 매매의 확률이 올라갑니다. 올라가. 그러다가 이제 주식이 매매가 성공을 하다 보면 수익금도 쌓이고 승률도 높아지겠죠. 그러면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여유롭게 매매를 하는 거야. 어떤 식으로? 반절 먹고 지금처럼 반절 가든지 말든지 냅두고, 또 반절 먹고 반절 가든지 말든지. 왜냐면 가버리면 더 큰 수익이 나잖아요. 이미 수익금은 확보됐기 때문에 예, 얼마나 얼마나 여유롭게 할 수 있겠어요. 자, 일단 코엔텍은 호재가 분명했죠. 예, 분명했습니다. 울산에 있는 폐기물 회사, 모든 인테리어, 조경, 레저 스포츠, 모든 자전거 도로 이런 것들이 결국은 예, 피해가 크면 어떻게 돼? 다 폐기물로 변한다. 물론 이제 복구 가능한 제품들이 있겠죠. 그럼 이제 뭐 시설물이라든가 그런 건 복구해 쓰고 그렇지 못한 건 버리고, 나무까지 통나무, 집 떠내려오고 뭐 자동차 이런 것들은 폐기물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동차가 침수되었다. 뭐겠어요? 침수차 고쳐서 팔던가 아니면은 폐기물이 되겠죠. 예, 보험 처리 다 할 것이고. 자, 일단은 오전에 코엔텍 거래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나머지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원래라면은 정석편에서는 여기서 요렇게 또는 여기서 매매가 끝나는 거죠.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 완료, 그리고 또 추가 매수, 매도, 아 추가 매도 이렇게 이어질 수가 있는 건데, 오늘은 뉴스의 호재, 분석, 네, 이런 것들을 따져가지고 후행, 후행 가치까지 한번 이야기를 네, 해보았습니다. 자, 코엔텍 추적법 네, 성공.